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8시 15분이군요. 원래 7시 나올 수 있었는데, 아, 이놈의 카메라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콜을 못 잡았고요. 콜이 없나봐요. 자, 오늘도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와, 씨, 카메라 위치 잡으려고 개고생했다, 진짜, 씨. 아, 너무 불편해 죽겠어. Thank you. 졸라 피곤해 보인다, 너. 오늘 뭐 했어? 너 잤을 거 아니야?
에? 아, 잤는데도 피곤한데. 아침에 쿠팡 타시게요?
쿠팡이 잘 떠, 임마. 여기 가야 돼, 이쪽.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두 개 다 잡아가야 하지 않아요? <laughs>
<laughs> 무슨 축제?
그 부평에 뭐 한 축제가 있나 봐요. 그래서 그 길을 막아놓은 거예요.
아, 풍물축제? 아, 그거 큰 데로 못 가는데. 부평역 있으면은 1호인은 다 막아놨잖아.
와, 크게 막아놓네요, 네?
우리 여기 이렇게 타야 돼. 옛날에 나 그랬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와, 그럼 여기 이주로 가면 안 되네, 그러면?
여기는 아예 막아놨을걸? 그때 진짜 여기 다 막아놨어, 여기 아예.
와.
그때 비 왔을걸? <laughs>
비 왔는데도 해요?
망했지. <laughs>
아, 길을 다 막아놓고.
아니, 좀 낮에는 했어. 근데 저녁 때인가 그때 비가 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뱀이 쫓기 찢어버려, 이 새끼야. 찢어버려, 이 새끼야, 이거.
예, 예.
버려. 어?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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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잡았고요. 조리 완료가 됐기 때문에. 아, 이거 뺑뺑인데. 아. 딱 깔끔하게 색깔까지 딱 잡아버리면은, 아, 좋죠. 근데 아침부터 타면은 하루 일당은 나와. 못 타서 그러지. 수고하세요. 오, 가봅시다. 직진을 해야 되나, 아니면 넉넉하게 뺑뺑 돌아야 되나. 아, 어제 밤 한 10시, 11시 되니까 겁나 많어. 쿠팡 겁나게 꽂아줘. 막 미친듯이 막 갈 때까지 꽂아줘. 풍물축제가 맞아? 나 못 봤는데.
쿠팡 4,600원짜리 떴네. 어허, 갈까? 가자. 쿠팡이 나를 살려주나? 어떤 아저씨랑 같이 탔는데 나 먼저 내리고 딱 문이 열리잖아. 내가 배달한 끝까지 계속 쳐다보고 있다. 올라가지 않고. 그 멀뚱멀뚱 보고 있어. 빨리 문 닫고 올라갈 생각은 안 하고 가만히 지켜보고 있어. 대단하다 진짜. 아, 또 줄 서야 돼. 아, 빨리 갈 수 있는 동선을 우리가 만드는 건데 그걸 막고 있네. 쿠팡을 괜히 탔다, 씨.
쿠팡 있으세요?
예.
죄송한데 한 10에서 20분 걸릴 것 같아요.
네?
10분에서 20분 걸릴 것 같아요.
아, 짜증나네 진짜. 씨. 우리 완료해놓고선 슈아리야. 샐러드나 가야겠다. 3,100원짜리. 안녕하세요. 차선 타고 직진해야 되는데, 아, 씨. 깜빡하고 있었네, 그냥. 야, 1층이다, 1층. 와. 추워지면 또 바빠지는데. 아, 배고파지네. 아. 예. 뭐? 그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기름 왔고요. 도착을 했고요.
비마트는 너무 늦게 나오고 할 게 없는데 콜도 없고 포장만 빨리 나오면 좋겠는데. 너무 조용하. 맘스터 쪽에 있어야 되나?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예.
냉장고 열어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빵빵. <laughs>
어떻게 왔어요? 나는 가보여? 나는 가보여? 날개 날개.
콜 들어와서 콜.
아, 콜 쓰레기 씨, 가기 싫어.
안녕하세요. 집에 가서 맛있는 밥이나 먹어야지. 계속 반복한다, 반복. 네?
나는 오전 10시에 일어나 배달 나갈 준비를 해. 남들보다 한 콜이라도 일찍 받기 위해 서둘러 나가. 어플을 키고 콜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 폭염, 장마, 한파 날씨 상관없이 배달하러 나가야 돼. 어플의 띵동 소리에 눈이 번쩍거려. 콜이 들어왔지만 잠시 갈등을 때려. 이거 갈만한가 하고 그래. 아침이 나올 때 맘속으로 무조건 다 탄다 그래. 근데 아니야, 사람은 욕심이 끝이 없어. 콜을 잡고 담배를 한 개 빼서 펴. 조리대기 있어서 기다려야 돼. 다음 콜이 안 들어오면 점점 스트레스가 쌓여. 도로 위에서 시간을 버리고 있지. 배달은 시간이 돈이야. 빠르게 가면 좀 더 돈을 벌 수 있어. 신호를 무시한 건 미안해. 양보를 못해서 미안해. 서로 서로 양보하면서 잘 지내자. 내가 일을 하면서 자주 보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은 가족을 위해 아침부터 나오더라. 날씨가 정말 안 좋더라도 나오더라. 아이들 위해 뭐라도 먹이려고 아침부터 새벽까지 열심히 배달하시더라. 난 그